거인의 정원. 넓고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어요. 잔디가 파랗게 깔려있고 아름다운 꽃이 올긋불긋 피어 있었지요. 또 온갖 나무가 서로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서 있고 새들이 지저귀며 날아다녔어요. 아이들은 이 정원을 무척 좋아했어요. 날마다 오후가 되면 정원으로 뽀르르 몰려왔지요. 아이들은 잔디 위를 뒹굴고 나무를 타고 맘껏 소리를 지르며 즐거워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랫동안 집을 비웠던 집주인이 돌아왔어요. 바로 거인이지요. 거인은 정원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아이들한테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거인이 무서운 얼굴로 소리치자 아이들은 놀라서 화닥닥 도망가 버렸어요. 이 정원은 내 거야. 아무도 들어오지 못해. 심술궂은 거인은 정원 둘레에 높은 담을 쌓은 뒤 푯말을 하나 세웠어요. 이 정원에 들어오면 큰 벌을 받을 것이다. 그날부터 아이들은 길에서 놀아야 했어요. 하지만 길은 먼지투성이에다 돌이 잔뜩 박혀 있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없었지요. 아이들은 정원의 높은 담 주위를 빙빙 돌면서 담 안에 있는 정원을 그리워했어요. 저 안에서 놀 때는 참 재밌었는데. 이윽고 봄이 되었어요. 온 세상은 예쁜 꽃으로 뒤덮이고 새들은 아름답게 노래를 불렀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거인의 정원에는 봄이 오지 않았어요. 나무들도 꽃을 피우는 것을 잊고 새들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덕분에 눈과 북풍은 마냥 즐거웠어요. 봄은 이 정원을 잊어버린 게 틀림없어. 우하, 1년 내내 여기서 편히 살 수 있겠군. 눈은 하얀 얼음 이불을 펴서 정원을 덮고 북풍은 싱싱 소리치며 정원 주위를 돌아다녔어요. 거인은 창문 앞에 앉아 추위로 꽁꽁 얼어붙은 정원을 내다보았어요. 왜 봄이 오지 않지? 거인은 봄을 애타게 기다렸지만 끝끝내 봄은 오지 않았어요. 정원 밖은 이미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어 나무마다 열매가 가득했지만 거인의 정원은 여전히 겨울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 거인이 잠이 덜 깬 채 침대에 누워있을 때였어요. 창밖에서 작은 방울새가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어요. 거인은 반가운 마음으로 귀를 기울였지요. 쪼로롱 새 소리가 들리자 눈도 얼음 이불을 치워 없애고 소리치던 북풍도 입을 다물었어요. 드디어 봄이 왔구나. 거인은 침대에서 내려와 창 밖을 내다보았어요. 그러고는 깜짝 놀라고 말았지요. 아이들이 군데군데 나뭇가지에 걸터 앉아 놀고 새들이 그 주위를 맴돌며 즐겁게 노래 불렀어요. 꽃들은 잔디 위에 얼굴을 내밀고 환하게 웃었지요.
모두들 아이들을 기뻐하며 반겼어요. 그런데 정원 한구석에 아이 하나가 오독하니 서 있었어요. 아이는 키가 작아서 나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둘레를 빙빙 돌며 울고 있었지요. 아이의 손길이 닿지 못한 나무는 아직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고 차가운 북풍이 나무 위에서 쌩쌩 울어댔어요. 거인은 그제야 정원에 봄이 왜 오지 않았는지 깨달았어요. 그리고 자신이 이제껏 했던 일을 진심으로 후회했지요. 거인은 현관문을 살짝 열고 정원으로 나갔어요. 거인을 본 아이들은 놀라서 모두 도망갔어요. 그러자 정원은 다시 겨울이 되었지요. 하지만 작은 아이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어요. 거인은 아이 뒤로 가만히 다가가 아이를 살포시 안아 나무 위로 올려주었지요. 그러자 나무는 금세 꽃을 피우고 새들이 날아와 노래를 불렀어요. 아이는 두 팔을 뻗어 거인의 목을 끌어안고 볼에 입을 쪽 맞추었어요. 담벼락 뒤에 숨었던 아이들이 하나둘 다시 정원으로 들어왔어요. 아이들과 함께 봄도 따라 들어왔지요. 얘들아, 이제 이 정원은 너희들의 것이란다. 거인은 큰 도끼를 가져다가 담을 헐어버렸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준준아빠.